네, 안녕하세요. 우리 신앙 이야기의 박피디입니다.
화륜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 고대 근동 종교,
근데 우리 지난번에는 지리학적인 뭐 이런 걸 쭉 살펴봤으니까 오늘은 종교 배경을 한번 살펴보려고.
예, 예, 예. 예. 어디서부터 출발할까요?
먼저 이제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고대 종교부터 시작해서 불교, 가깝게는 이제 불교나 힌두교, 뭐 시크교 여기까지 얘기가 되긴 할 건데 종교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거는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기독교라는 종교에 타 종교가 어떤 영향을 미쳤느냐, 이거는 기독교적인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상은 타 종교에서 온 개념들이 많다, 이런 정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타 종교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종교학적으로 너무 깊이 생각해서 이제 무슨 종교학 토론을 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그 점은 분명히 하고 넘어갔으면 시간도 짧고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laughs> 시간이 너무 짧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먼저 이 고대 종교는 고대 아리아계 종교다 이렇게 부르는데 이게 유목민 종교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얘기들을 하냐 하면 우리 지난번 지리학적인 것도 봤지만 서구가 시작된 지점을 대부분 메소포타미아 지방 그쪽 지역으로 본단 말이죠. 왜냐하면 에덴 동산이 거기 있었을 가능성을 전제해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모든 종교에 대한 설명이든 문화에 대한 설명이든 간에 거기를 시조라고 봐요.
음.
이게 옳으냐 하는 문제는 뭐 저희가 지금 얘기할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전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풀리는 걸 수도 있다는 거는 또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고대 아리아계 종교, 그러니까 종교가 유목민으로부터 출발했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제사를 드리는 문제, 공희라고 부르는데 동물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절대자, 힘을 가진 신, 그리고 또 다신교적인 성향도 띠고 있고, 이렇게 시작돼서 이게 그 인류가 이렇게 이동 경로를 따라, 아리안족의 이동 경로를 따라서 흩어지게 돼요. 그래서 크게 서구를, 서구, 그러니까 인도, 인도까지를 배경으로 하는, 크게는 중국까지를 보는 이 종교는 크게 거기서 두 가지, 아리안계들이 두 가지 방향으로 흘러나오면서 하나는 이쪽 메소포타미아 지방으로 들어오고 하나는 인도 갠지스 쪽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쪽으로 들어온 이쪽 종교들은 이 같은 뿌리지만 특징은 뭐냐면 여기는 척박하고 얘들이 보니까 이 초승달 지역은 되게 비옥하죠. 그러니까 전쟁으로 뺏고 투쟁하는 역사적으로 이렇게 흘러가서 종교도 그렇게 고착이 돼요. 반면에 이제 이쪽 인도 쪽으로 넘어온 종교는 여기는 애당초 좀 비옥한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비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는 그 브라만교 같은 발달사가 브라만교로 발달을 하고 고대 이쪽으로 들어온 메소포타미아 지방으로 들어온 종교는 조로아스트교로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동양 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이 동양적인 거랑은 조금 많이 좀 다른 거죠.
네, 동양. 예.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이 이야기 속에는 일단은 그건 제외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종교학이나 기독교나 이쪽 공부하시다가 보면 문득 거의 비슷한 시기에 전 세계적으로 문명이 발달하고, 즉 고고학적 발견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원류가 아닐 가능성들이 많잖아요. 남미 쪽에서도 그렇고 아니면은 무슨 중국도 그렇고 다른 지역에서도 굉장히 선대 문명에 가까운 것들이 발굴을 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뭐 설명할 수는 없지만 거기만이 오리지널 문명은 아니라는 거죠. 원조 문명이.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요새는 이제 바이칼 쪽 문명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안 하고 여기 얘기만 하니까 좀 단편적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이거 우리 이거 이야기거리를 준비하면서 참 고민되었던 게, 아, 이야기를 어쩔 수 없구나. 얘네들이 먼저 선점했고, 종교가 먼저 선점했고, <laughs> 그리고 우리가 믿는 종교가 기독교고, 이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또 이 사람들이 해온 방법대로 그냥 그렇게 풀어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보통 <clears throat> 물론 종교의 기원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거지만 그것이 이제 어떤 체계는 아직 잡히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게 있다가 이제 이 고대 국가가 생겨나는 그 시점부터 종교도 체계를 잡아가기 시작하거든요.
안책에는 없었죠. 네. 네.
근데 이제 그 고대 국가가 생겨났다라고 하는 건 이제 그 시대가 시대가 결국 반영이 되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종교 안에도 이제 그 시대가 반영돼서 나타나는데, 흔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그 이원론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 하늘에서 이제 보통 이제 고대 국가의 그 신화들이 속에 나타나는 거는 그것이 이제 결국 종교에도 반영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시, 이 하늘, 그러니까 천신인 거죠. 하늘에서 신이 내려오고 땅이나 아니면 깊은 바다에 있던 또 이 여신이 있죠, 보통.
음.
그럼 항상 이 신화들 속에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이 남성신이 땅 또는 이 바다에 있던 여성신을 죽여요.
남성신과. <laughs> 아, 대부분 그렇게 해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심지어는 이제 그 죽인 그 몸을 가지고 뭐 우주를 창조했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그냥 전형적인 패턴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결국엔 이제 이 고대 국가가 형성된 청동기 시대를 정한다고 봐야 되겠죠.
네네.
그때부터 이 가부장적인 남성 위주의 예, 그런 이제 그 이 세계관 또는 인간관 이런 것들이 그대로 반영이 돼 있단 말이야, 종교 안에도.
예. 그렇죠.
예. 거기서부터 사실은 이제 이, 이 서구 이 이원론적인 그런 사고방식이 또 문화나 또는 종교나 이런 그 여러 가지 다방면에 그냥 뿌리 깊게 박혀서 지금까지 사실은 내려오고 있다라고 봐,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종교라고 인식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계, 부계 전통의 종교, 그전에는 뭐 모계 전, 그러니까 모계가 됐든 부계가 됐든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의 개념은 상당히 고착화된 상태에서부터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이전을 모르니까.
예, 그 전에 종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거는 뭐 당연히 기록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부분 신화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종교가 먼저 만들어졌냐, 신화가 먼저냐고 물어보면 종교가 만들어지고 신화는 그 뒤에 자기 종교를 설명하기 위한 방법으로 펼쳐놓은 거기 때문에 예, 이제 그렇게 봐- 그렇게 보면은 좀 이해가 좀 쉽죠.
예. 체계를 잡아 나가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종교라고 하는 것이 일단 이원론을 바탕으로 한다는 거.
네, 이원론 바탕.
그것은 이제 그게 그냥 지금까지 그게 사실 내려오는데 그것들을 그냥 이원론으로 끝날 문제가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음, 그쵸.
네. 그런데 아직까지 이걸 극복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성장 과정을 보면 사실은 방향이 보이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제 태어나갖고 얼마 안 있을 때는 그 나와 남과 또는 사물과 이런 것들이 구분이 안 돼요.
음, 구분이 안 돼요.
그냥 완전히 그야말로 혼돈인 거죠.
네, 그 예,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나 이외에 다른 것들, 엄마, 뭐 다른 물건. 그때는 그래서 계속해서 자기 입으로 막 중얼중얼 뭐 따라해가면서 사물의 이름을 익힌다든지 그러면서 나와 남을 구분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그 과정이 없으면 사실은 살아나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종교적인 그 이원론이라고 하는 것도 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안 돼요.
맞습니다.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은 거쳐야, 예.
음, 음, 네, 그 거쳐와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랬다가 이제 성인이 되면 어떻게 되죠? 이제 나와 남은 분명히 구분은 되는데 이것이 나와 얼마나 조화롭게 관계를 맺으며 이제 살아갈 거냐 하는 그게 이제 성숙한 어른이 되는 거거든요.
관계성을 이제 찾아내겠죠. 예, 그렇죠.
근데 종교는 그 단계까지 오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맨날 유아기, 유아기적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거죠.
<laughs> 예, 예.
<laughs>
그냥 구분하는 거. 어?
예, 예.
나와 너는 달라. 그냥 완전 선긋기. 그러니까는 오늘날 같은 그런 차별이나 이런 것들이 당연히 받아들여지는 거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제 이 종교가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으로 온 종교는 이렇게 이원론적인 유아기적 사상에서 딱 머물러 있고, 힌두 쪽으로 가면 과정이 없이 여기는 뭐 우주와 나는 하나야 하는 범알체 같은 그런 소리를 한단 말이죠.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예.
탁 비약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양 그 이제 뭐 그 종교나 관련된 그런 그림을 보면 뱀이 이렇게 또 해갖고 머리와 꼬리를 이렇게 막 묶는, 예, 그런 걸 뭐 우로보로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는 그 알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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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뭐 맞물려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말하자면 아프락사스가 깨기 전에 알.
네, 어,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죠.
예, 알인데 이 알이 깨어나야 이제 병아리가 되든 뭐가 되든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알은, 알 속에서는 그야말로 원형질인 거죠.
그쵸. 네.
그렇게 있다가 이게 깨어나온 다음에 다시 병아리가 닭으로 자라서 다시 알을 낳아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럼 이 알과 첫, 만약에 처음 알이라고 한다면 이쪽 알과는 이건 차원이 다른 알이 되는 거예요.
아가, 아, 아, 차원이 다, 아, 다른 알이죠, 그건.
예.
네.
그러니까 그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으로 모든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통합되는 그 하나.
음, 음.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처음에 아직 출발도 안 한 이 알의 상태를 이 모든 걸 다 음, 포섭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 종교를 무정란이라고 그러나요.
아,
<laughs> 아무리 품어도 깰 수 없는 구조적인 모순을 갖고 있다는 거죠.
<laughs> 예.
이 종교 자체가.
그러니까 이 과정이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거쳐야 돼요.
반드시 과정을 거쳐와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설명은 이 과정을 거쳐와서 새롭게 태어난 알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여기가 무정란인데 얘가 깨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물론 그 씨앗을 잉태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만 얘기하면 오케이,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요? 뭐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이 이성이 완전히 빛을 발하는 지금 이 시대가 그렇잖아요.
시대가요.
이 시대를 거쳐야 그 다음에 이 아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 아직 거쳐오지도 않은 그 전 고대의 이 얘기를 가지고 지금 이거랑 같은 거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이제 그런 모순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양 애들의 그 이원론적인 지독스러운 이원론도 있고, 그다음에 얘들 시간이 직선으로 흐르는 발전사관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결과물을 내놓지 않으면 견디지를 못해요.
이, 이 서구 문화의 특징이 반드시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되다 보니까 억지로라도 짜내요, 이걸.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가장 요새들 많이 만, 그 문제가 되는 거지만 뭐 표절, 어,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결과물은 있어야 하니까.
이게 서양의 그런 이제 고대 철학들이 있잖아요.
네.
이제 자연 철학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 그 역사를 조금 훑어보면 이해가 쉬운데, 자연 철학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러니까 세상, 세상의 어떤 원형질이 무엇이냐,
음, 그쵸. 음, 물이냐 불이냐 뭐 이러면서 <laughs> 예, 원작가에 나와서 예,
거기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예, 온갖 것도 나중에 이제 원자까지 나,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세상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에 관심을 갖는 게 자연 철학이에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걸 설명을 해내느라 무슨 뭐 온갖 수사학이니 뭐 논리학이니 이런 것들이 등장하게 되는 거고, 예.
음, 음, 수학도 그렇게 발전하고 하는 거죠. 네.
그렇게 가다가 이제 그 불세출의 이 거인이 한 명 등장하죠. 소크라테스.
음,
이 소크라테스는 그 앞에 그 모든 소피스트들이라고 표현하죠.
네, 예.
그냥 엄청난 게 다양한 얘기를 너무 많이, 그러니까 당연히 너도 옳고 너도 옳고 다 옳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상대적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고대 그 요즘식으로 그걸 민주주의라고 표현을 하지 하긴 하지만 좀 잘못된 표현이긴 하지만 굉장히 이 굳이 표현을 빌자면 민주화된 그 이 고대 도시 폴리스의 그런 민주정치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가 거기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철학적 배경이 있었던 거죠.
예, 그렇게 했다가 이제 너무 중구난방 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으니까 이제 이 소크라테스는 절대화시키는 데 관심을 갖는 거예요.
네.
이것이 옳은 거야.
음, 음, 네,
예, 이것을 싹 저 앞에를 다 정리해버리는 거죠. 앞에 모든 시대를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의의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성.
음,
이거 절대적인 지식. 이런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이것들을 싹 정리하고, 어, 그, 조, 그 자체로 굉장히 이제 이 의미를 갖는데, 그 뒤를 이은 또 이 플라톤이 사실은 또 엄청난 천재잖아요.
그죠. 천재죠.
이제 이 소크라테스의 사상을 좀 더 발전시키고 이것도 완전히 정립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구체화시키는 거니까. 네.
그것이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이데아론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이대로요.
이 이데아론이 결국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그 이원론의 어떤 하나의 거, 아주 거대한 틀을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이것이 이제 서양 철학의 전체 근대 이르기까지 약 이천 년의 이 모든 걸 지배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이데아론.
근데 이게 이제 워낙 현실과 이상의 어떤 그런 그 갭이 너무 크니까 그 다음에 나타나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걸 어떻게 좀 더 이 갭을 줄일 수 있을까?
음,
어떻게 현실 속에 그래서 이데아를 끌어들이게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데아가 이 사물 속에 있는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흐름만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이원론과 그 고대인들의 깊은 이 의식의 뿌리에 있던 이원론을 정립시키고 이제 그 갭을 조금 모순이나 이런 것들을 줄여보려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 결국 이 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기독교에서는 이제 이 중세로 넘어가면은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가 플라톤 사상을 받아들이게 되고, 후기로 가면 아퀴나스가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음, 저, 예, 받아들이죠. 예, 예.
당연히 이쪽만 너무 강조하면 문제가 생기니까 그 다음에 또 아리스토텔레스 나왔듯이 계속 그렇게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뭐, 거긴 늘, 늘 정바닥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이, 이제 이런 식의 흐름들이 이제 종교에도 당연히 그대로
음.
받아들여졌다라는 걸 배경으로 하고 이제 그렇죠.
이제 그 다음에 종교를 보면 좀 쉽죠. 예, 예.
예.
이야기도 좋고.
네, 여기까지 일단 일 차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